이제 엔톤 팝업 마지막으로 슬로건 시킨 게 도착했습니다. 짠! 미개봉으로 번장해서 양도받았어요. 이게 진짜 바보짓을 한 게 뭐냐면 미개봉 이만 원에 양도를 받았단 말이죠. 제 양도받고 일 분 뒤에 만 팔천 원짜리로 미개봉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도 사버렸어요. 바보같이 두 개를 사버렸습니다. 슬로건은 그냥 라이즈 엔톤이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짠! 저의 팝업 포카들이에요. 슬로건 산 거 나머지 하나 더 와서 한번 까보겠습니다. 뭔가 저번에 거는 되게 짭 같았거든요. 원래 미개봉으로 팔려고 했는데 한번 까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아요. 하나는 양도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엠디가 왔습니다. 위드미에서는 머그만 시켜가지고 머그만 따로 온 거 먼저 까볼게요. 저는 엔톤 버전으로 샀습니다. 포카 너무 예쁘죠? 진짜 대만족. 짠! 머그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집에서 사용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른 애들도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에스엠 배송 너무 느려. 이것도 발렌타인데이 엠디인데 에스엠 스토어에서 시킨 게 너무 안 와가지고 그냥 예사에서 어제 시켰거든요. 근데 하루 만에 배송이 왔어요. 에스엠 스토어에서 안 산 것들을 시켜가지고 아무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롱슬리브 화이트 버전? 제가 에스엠 스토어에서 블랙 버전만 구매했었어가지고 화이트 버전도 에스이십사에서 샀습니다.
일단 옷은 당연히 엄청 크겠죠? 아, 포카 너무 홍합 같고 귀엽지 않아요? 다음은 캔들. 어, 좀 더럽네. 사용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향 자체는 되게 좋아요. 짠! 아, 너무 잘 샀다. 역시 실패 없어. 솔직히 이거는 진짜 너무 쓸데가 없어가지고 고민을 많이 했는데 심지어 가격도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사길 잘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냥 십만 원 정도 가격 맞추려고 포춘 트레카도 두 장 시켰어요. 뭔가 저는 다 컴포일 것 같지만 솔직히 그 얼빡 앤톤이 와줬으면 좋겠거든요. 성찬이! 셀포다 셀포! 나 진짜 컴포 개 싫어하는데 셀포 나왔어. 하나 둘 셋. 아, 쇼타로 컴포. 남직사는 포카로 인정할 수 없어요. 셀포만 인정합니다. 이거는 아세톤으로 지우면 잘 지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지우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귀찮아서. 짠! 이렇게 이만큼 모았습니다. 조금만 더 오면 목걸이랑 롱슬리브 블랙 버전, 포춘까지만 모으면 제가 갖고 싶은 거는 다 모은 것 같아요. 빨리 에스엠스토어에서 배송해주길 바랍니다. 드디어 저도 팬콘 티켓이 왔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바로 까볼게요. 음, 이게 아닌가? 이걸 까는 게 아닌가? 짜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잘 다녀올게요. 마지막 발렌타인데이 엠디가 에스엠스토어에서 왔어요. 바로 한번 까봅시다. 아니, 멍령이 왜 이래? 왜 이렇게 작아? <laughs> 아, 귀여워. 일단 옷부터 봐주겠습니다. 진짜 항상 볼 때마다 생각하지만 옷에 있는 포카들은 전부 뽀용뽀용하고 예쁜 것 같아요. 옷 포카들은 실패가 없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목걸이. 이거는 서지컬 스틸이라고 하네요. 저는 얼굴이 가까이 있을수록 왜 이렇게 귀여운 것 같죠? 다음은 홀카. 에스엠이 홀로그램 되게 잘 낸다고 생각해서 홀카도 매번 사는 편입니다. 짠! 뽀둥뽀둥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굉장히 만족. 다음은 포춘 아홉 개입니다. 솔직히 얼빡 앤톤은 바라지도 않고 그냥 셀포 정도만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전 진짜 컴포를 포카로 취급하지 않는 사람이어가지고 다 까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분리해서 까주고 왔고 이건 싹 다 이렇게 포춘이고 포카는 여기 있습니다. 근데 제가 까면서 사실 조금 봤는데 컴포가 <laughs> 음, 한번 봐주겠습니다.
쇼타로 컴포? 쇼타로 컴포? 뭐지? 성찬이 컴포. 아, 제발. 소희. 쇼타로. 쇼타로. 찬영이. 소희. 찬영이. 와, 어떻게 다 이럴 수가 있지? 이제 에스엠스토어에서는 절대 안 시킵니다. 우. 정말이지 돈이 아깝군. 하, 말도 안 돼. 기분이 팍 식은 채로 그래도 멍룡이를 한번 봐줍시다. 아, 멍룡이 두 개 살걸. <laughs> 아, 귀여워. 멍룡이 너무 귀엽잖아. 멍룡이는 정말 대만족입니다. 저희 집 멍룡이도 미남이네요. 사실 멍룡이는 실패가 없다고 들었어요. 이거 두 개를 같이 팬콘 때 달고 갈 생각입니다. 아, 진짜 컴포 실화야? 끝.